더존은 꿈꿔왔습니다. 더존의 스마트한 아이디어와 IT 기술이 고객의 성공 비즈니스를 위한 밑거름이 될 수 있기를. 이제 더존의 노력이 만들어낸 다양한 IT 솔루션과 서비스가 기업을 성공으로 이끄는 최고의 업무 환경을 만듭니다. 대한민국 대표 IT 기업 더존. 더존은 지난 20년간 정보통신기술의 발전과 기업의 경영 환경 변화에 맞춰 연구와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그리고 2006년 이후 더존은 기업 경영에 필요한 모든 솔루션을 제공하는 종합 IT 기업으로 새롭게 도약합니다. 이제 더존을 통해 기업은 원스톱으로 기업 정보화를 이루고 경쟁력을 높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직 고객의 성공 비즈니스를 위해 거듭된 더존의 발전. 2011년 더존은 또 한 번의 혁신을 추진하여 클라우드 컴퓨팅 전문 기업으로 자리매김합니다. 빠르게 변화하는 기업의 경영 환경에 따라 조직은 더욱 긴밀한 협업이 필요하고 사무실 안과 밖, 컴퓨터와 모바일의 경계를 넘어선 자유로운 업무 환경이 요구되는 한편 기업의 소중한 데이터는 보다 강력한 보안을 필요로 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시대적 흐름과 니즈에 따라 기업이 가장 효율적이고 합리적으로 스마트워크 환경을 구축할 수 있도록 더존은 다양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모든 임직원의 업무가 하나의 시스템 안에서 통합적으로 이루어지며 기업의 자산인 업무 데이터가 한 곳에 모여 안전하게 보관되는 동시에 현업에서 활발하게 활용되어 더 큰 가치를 만들어내는 것. 언제 어디서든 필요한 업무를 수행하고 누구와도 편리하게 소통할 수 있는 환경에서 업무의 효율과 성과를 높이고 급변하는 상황에도 신속하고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더존의 클라우드 서비스가 제공하는 스마트워크 환경입니다. 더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로 기업의 경영 환경과 업무 방식이 혁신적으로 진화하는 새로운 패러다임이 시작됩니다. 대한민국 기업이 잠재된 가치를 극대화하여 경쟁력을 높일 수 있도록 첨단 IT 기술과 고객의 니즈를 반영한 IT 솔루션 서비스를 제공하며 기업의 성공을 돕겠습니다. 기업에 꼭 필요한 기업, 기업의 밝은 미래를 위한 평생 파트너, 대한민국 대표 IT 기업 더존. 한 줄의 텍스트, 하나의 이미지까지 오직 소중한 기업의 데이터만 들어올 수 있는 곳. 기업 전용 더존 디클라우드 센터.
기업의 경영 환경과 업무 방식의 혁신적인 진화, 스마트워크에 대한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기업을 위해 실존하는 더존 클라우드 서비스. 더존은 기업에 꼭 필요한 IT 솔루션과 서비스를 제공함으로써 기업 IT 환경의 고도화, 업무 환경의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기업은 이제 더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언제 어디서나 업무가 가능한 스마트워크 환경에서 필요한 만큼의 IT 자원과 서비스를 제공받으며 강력한 보안을 바탕으로 업무의 안전성과 영속성, 효율성과 민첩성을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업무 혁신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디클라우드 센터입니다. 오직 기업만을 위한 클라우드 센터. 서울에서 30분, 천혜의 요지인 강원도 춘천시에 위치한 더존 디클라우드 센터는 연평균 기온이 낮은 지리적 특성을 이용해 전력 소비를 줄이는 친환경 그린 IT를 실천하며 지진, 홍수 등 어떠한 자연재해에도 가장 안전한 세이프 존에서 오직 기업 데이터만 보관하고 있습니다. 입구에서부터 철저한 출입 차단, 생체 인식 출입 통제 장치, 첨단 CCTV 등으로 철통 보안 체계를 구축하고 있으며 365일 24시간 전문적인 보안 관제를 통해 기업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고객에게 최적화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철저히 관리되고 있습니다. 또한 어떠한 상황에서도 서비스가 중단되지 않는 완벽한 비상 전원 공급 시스템, 친환경 pre-cooling이 가능한 공조시설, 신속한 화재 진압을 가능하게 하는 첨단 열 감지기와 화재 속에서도 서버를 보호하는 청정 소화 약제 등 국제적으로 인증된 첨단 정보보호 시스템을 갖추고 최적화된 서비스 제공을 위해 철저하게 관리합니다. 이 모든 것은 수많은 기업에 안정적으로 클라우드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더존의 노력입니다. 기업에서 필요로 하는 모든 IT 서비스는 최적의 업무 포털인 스마트 스퀘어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정돈되지 않고 산발적으로 펼쳐졌던 이전의 업무 환경과 다르게 더존 클라우드 서비스에 로그인하면 세련되고 심플한 더존의 업무 스타일인 스마트 스퀘어가 펼쳐집니다. 스마트 스퀘어는 관리자의 클릭 몇 번으로 개인별 직무에 맞는 IT 자원이 배포된 개인 맞춤형 업무 공간이 됩니다. 필요한 데이터는 모두가 공유하여 업무에 재활용하고 중요한 데이터는 사용자별 접근 권한 설정으로 안전하게 보호합니다. 이제 기업은 직원들에게 손쉽게 업무용 프로그램과 스토리지 공간을 제공하고 어떤 직원이든 스마트 스퀘어에 로그인하는 것만으로 즉시 업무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업 경영의 핵심인 ERP를 비롯해 ERP와 groupware를 통합한 모바일 서비스, 기업의 커뮤니케이션을 하나로 통합하는 groupware와 스토리지를 포함한 클라우드 오피스 등 더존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통해 기업은 보다 쉽고 합리적이면서 경제적으로 스마트워크가 가능한 IT 업무 환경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임직원은 언제 어디서든 다양한 장치로 자신만의 스마트 스퀘어에 접속하여 업무를 처리하고 각자가 생성한 업무 데이터는 D클라우드 센터에 안전하게 보관됩니다. 더존이 D클라우드 센터를 통해 이렇게 스마트워크 환경을 제공하는 것처럼 기업의 전산실도 자체적인 클라우드 센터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D클라우드 센터를 통해 이렇게 스마트워크 환경을 제공하는 것처럼 기업의 전산실도 자체적인 클라우드 센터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프라이빗 클라우드 플랫폼을 기업의 전산실에 적용하면 이미 보유하고 있는 IT 자원을 활용해 기업만의 특성과 환경에 가장 적합한 기업 전용 클라우드 센터로 업그레이드됩니다. 자체적인 통제와 관리가 가능한 기업 전용 클라우드 센터는 기업의 보안을 더욱 막강하게 하고 IT 자원 관리와 업무 효율은 극대화될 것입니다. 또한 기업 정보 자산의 중요성과 가치가 높아짐에 따라 사이버 테러의 수법 역시 고도로 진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더존은 디지털 포렌식 센터를 통해 더욱 과학적이고 전문적으로 보안을 강화하고 기업의 자산을 지킵니다. 더존 디지털 포렌식 센터는 대한민국 최초의 민간 디지털 포렌식 센터로 기업의 정보 자산을 더욱 안전하게 보호하기 위해 전문조사, 법적 소송 지원, 시스템 구축, 컨설팅, 정부 및 법무기관과의 협업 등 전문적 역량을 갖추고 있습니다. 더존은 디지털 포렌식 기술로 다양한 정보보호 솔루션과 서비스를 연구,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다양한 경로를 통한 정보 유출 감시와 방지 활동, 사이버 범죄 및 테러 위협으로부터 기업과 국가의 안보를 지키는 대응책 구축 활동을 통해 최적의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제공합니다. 더존은 여러분과의 협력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보 자산을 보호하고 포렌식의 전문적 경험을 공유하여 기업의 손실을 최소화하고 최적화된 보안 체계로 강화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직 기업만을 위해 생각하고 연구한 더존이 만들었습니다. 기업 전용 디클라우드 센터, 진정한 스마트워크를 가능하게 하는 더존 클라우드 서비스가 기업의 혁신을 실현합니다. 이미 많은 기업에서 더존을 통해 기업의 가치와 경쟁력을 높이고 있습니다. 기업을 위한 실존하는 클라우드, 대한민국 대표 IT 기업 더존이 함께합니다.